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재연입니다. 엘앤에프가 장마감 이후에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이 실적 발표에 대한 제 개인적인 의견과 더불어 보유하신 분들은 어떻게 대응하실지, 혹시 내일 주가 하락을 하게 된다면 매수 관점 보는 거 어떤지 이런 이야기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엘앤에프라고 한다면 코스닥 대장주 중 하나죠. 무려 시가총액 3위 대장주 중 하나이고요. 2차전지가 이제 활황기를 보이던 작년 초 지수를 견인했었던 대표적 종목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실적이 개차반으로 나왔죠. 한번 내용 보도록 하죠. 일단 오늘 장마감 이후에 나왔던 실적입니다. 이제 보시다시피 적자 전환을 발표했습니다. 규모가 너무 큽니다. <laughs> 네, 규모가 너무 큽니다. 적자의 규모가 지금 너무 큰 상황이고요. 매출액도 상당히 감소를 했고 영업이익도 상당히 감소를 했습니다. 사측에서는 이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재고자산을 이제 일괄적으로 반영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되었다라고 일단 발표를 했습니다. 스크롤 쭉 내려보시면은 실적 악화의 주요 원인은 재고평가 손실 때문이다. 이걸 이제 한 번에 인식을 하면서 이런 실적을 발표하게 되었습니다라고 이제 기사가 나왔고요. 아까 이제 제가 기사를 공유해드렸습니다. 톡방에 공유해드렸는데 일단 보도자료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평가손실 900억, 원재료 평가손실 1600억, 도합 2500억 정도의 재고자산 평가손실이 반영되어서 실적이 이렇게 개차반으로 나왔습니다라고 일단은 발표를 했는데, 이걸 뭐라고 이제 봐주시면 되냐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서 어떤 제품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라고 할까요? 그냥 극단적인 예로 금이라고 한번 해볼까요? 내가 금을 1000억 원어치 판매를 위해서 보유 중에 있었는데 금 시세가 급락을 해서 이게 이제 200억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면 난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마이너스 800억이 발생을 했네요. 네, 그게 이거예요. 네, 평가 손실, 제품 평가 손실. 얘네가 이제 말하는 이제 재고자산 평가 손실이 이제 이런 개념이고요. 일단은 이제 원인은 탄산리튬 가격이 연초 대비 80% 급락을 해서 가장 큰 영향을 미쳤다. 올 하반기부터는 괜찮아질 것 같다라는 게 회사 측 의견인데, 일반적으로 회사가 하는 전망은 사실 믿으면 안 되죠. 올해 하반기부터 괜찮아질 것 같아. 이거는 가봐야 하는 거지. 사실 믿기는 어렵고요. 일단은 요런 요인들로 인해서 빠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게 이제 어느 정도의 상황이냐면 이제 마이너스 2,500억이 일괄 반영이 되었잖아요. 근데 이 엘앤에프의 이제 분기 실적을 보게 된다면, 1분기 때 400억 벌었죠. 2분기 때 30억 벌었네요. 3분기 때 148억. 네, 단위가 끼케야 세 자릿수였기 때문에 2,500억 원을 일괄적으로 손실로 인식했다. 이건 상당히 큰 겁니다.
네, 상당히 큰 거고요. 2,500억은 이 엘앤에프 이제 역사상 영업이익이 2,500 넘어간 게 단 한 번밖에 없기 때문에 2,500억 원을 한 방에 인식했다. 이것도 상당히 큰 겁니다. 네, 어마어마한 마이너스 수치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엘앤에프는 코스닥에서는 시총 3위에 랭크가 되어 있는 만큼 큰 회사가 상당히 실적을 안 좋게 발표함으로써 지금 시간외 시장에서 좀 충격적입니다. 예를 들어 최대 주주인 새로닉스는 같이 급락을 하고 있죠. 마이너스 4%를 가리키고 있고요. 엘앤에프를 보게 되면은 엘앤에프는 실적 발표 이후에 계속 마이너스 4% 수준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내일 갭하락 출발은 불가피할 것 같고요. 자칫 엘앤에프의 갭하락 출발이 시총 3위니까 코스닥 지수, 특히 2차전지 종목들에 영향을 끼칠 수도 있겠다라는 거는 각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참고해 주시고요. 요거 이제 실적 발표에 대해서 제가 이제 간단한 코멘트를 좀 드려보자면, 일단 그냥 엘앤에프 목표가라고 이제 네이버에 검색을 쭉 해보시면은 요렇게 쭉 나옵니다. 쉽게 말해 엘앤에프는 원래 증권가 기대치가 낮았습니다. 보시다시피 유럽 판매가 부진하다 12월 달에 나왔던 거고요. 목표가 하향. 뭐 비단 에코프로도 그랬고 이제 수많은 2차전지 기업들이 작년 하반기에 목표가를 낮춰 잡기 시작을 했었고, 이 내용들에 대해서는 제가 작년 하반기에 톡방에 많이 공유를 해드렸었죠. 네, 목표가 잇따라 낮췄다 11월 달에도 그랬고요. 역시나 11월 달에도 그렇고요. 네, 목표가는 계속 낮춰왔습니다. 뭐라고 보셔야 되냐면, 이 원래 2차 전지에 대한, 특히 엘앤에프에 대한 기대치는 낮추고 있었어요. 야, 뭐 이게 엄청난 환상을 가지고 있고 뭐 엄청 좋을 거야 이런 기대감이 있진 않았거든요. 작년 말부터 2차전지 기업들, 특히 전기차 수요 둔화에 따른 2차전지 기업들에 대한 실적이 예상보다 부진했고, 그 부진한 발표를 연이어 가면서 목표가 하향하는 레포트는 쏟아져 나왔습니다. 비단 엘앤에프뿐만 아니고 수많은 기업들이 2차전지는 목표가 하향 레포트가 쏟아졌고요. 대부분의 주가가 하방이죠. 이와 관련해서는 제가 유튜브 영상에도 한번 남긴 적이 있었죠. 하방을 가리키고 있고, 그 추세 때문에 매매가 이제 녹록치 않다. 그래서 다른 종목으로 매매하시는 게 좋겠다. 당분간은 추세가 꺾였기 때문에 어렵다. 이런 말씀 한번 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래서 일단은 냉정하게 좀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는 원래도 기대치가 높지 않았습니다. 예, 원래도. 예를 들어서 엄청난 흑자를 발표할 것 같았고 엄청난 실적을 발표할 것 같았는데, 예, 근데 갑자기 적자. 이러면은 이제 충격이 상당히 크지만 원래도 기대치가 낮았습니다. 두 번째, 나름의 이유는 있습니다. 사실상 어떤 영업 적자라기보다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재고 자산들에 대한 어떤 재평가 과정에서 발생한 손실 인식이기 때문에 일단은 그나마 좀 낫다. <laughs> 그나마 좀 낫다. 내가 이제 적자 행진을 이어가는 어떤 적자 영업을 이어가는, 출혈 경쟁을 이어가는 뭐 그런 과정이라기보다는 재고 자산에 대한 어떤 손실 인식이기 때문에 그나마 좀 낫다. 네, 그나마 뭐 나이스하다 이런 뜻은 당연히 될 수가 없고요. 그나마 최악은 아닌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어쨌든 저쨌든 간에 재고 자산에 대한 어떤 손실 인식은 언젠간 해야 돼요. 근데 그거 이번에 그냥 일괄 반영해버렸고, 내년에 이제 뭐 업황 괜찮아지면은 차라리 이익 발표를 하는 게 낫지. 내년에 나름 호실적 나오고 있는데 그 타이밍에 재고자산까지 손실 인식해버리면은 아마 찬물 끼얹는 흐름이 계속 이어질 겁니다. 그래서 차라리 이번에 한 게 그냥 매도 미리 맞는 게 낫다고, 그런 개념이라 일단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문제는 항상 그렇지만 주식은 그래서 예요. 항상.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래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이제 어떻게 되냐고요. 이제 어떻게 되냐고요. 그래서 이런 적자 발표를 하고 나서 다음 실적은 괜찮아져? 그 다음 실적은 괜찮아? 그래서 너 지금 영업하는데 지장 없니? 앞으로 돈 잘 벌 수 있겠어? 이런 것들 이제 체크해봐야 되겠죠. 근데 문제는 다들 아시다시피 2차전지라는 업황이 상당히 꺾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2차전지 대표 기업들을 보게 된다면 대부분 실적이 꺾였고 차트도 꺾였죠. 네, 예를 들어서 엘앤에프도 이제 보시게 되면은 그냥 잘 올라갔었죠. 네, 2차 전지에 대한 기대감 많았었고요. 작년 상반기까지만 하더라도 2차 전지 기업들에 대해서 투자를 하지 않는 개미가 거의 없을 정도로 상당히 좋았었죠. 하지만 이후에는 하방입니다. 분명히 하방입니다. 그리고 실적도 같이 하방이고요. 비단 엘앤에프뿐만 아니라 2차 전지라고 속해 있는 대부분의 대형주들은 하방이죠. 차트가 다 꺾였죠. 에코프로도 꺾였고, 에코프로 비엠도 꺾였고, 엘앤에프도 꺾였고, 많은 기업들이 꺾였습니다. 이건 이미 알고 계실 거고요. 그 와중에서 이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제 요런 싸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닥을 확인하는 시간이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뭐 무슨 소리냐면 이번에 그 2차 전지 기업으로서 엘앤에프가 약간 후발주자 성격이 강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에코프로 나름 반등 나오고 하더라도 얘 뭐 비실비실하고 항상 후발주자였거든요. 네, 그 상황에서 적자 발표이기 때문에 아마 당분간은 이 친구가 주목을 받는 일은 없을 거예요.
네, 갑자기 2차전지 대장주가 되어갖고 치고 나간다거나, 그러긴 너무 힘든 여건을 완성했기 때문에 이제 시간을 상당히 투자하면서 바닥을 다지러 가야 되는 그런 차트 형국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엘앤에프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오늘 시간에 마이너스 4%, 그리고 실적도 개차반, 이런 걸 고려해 봤을 때 내일 개파락은 불가피하죠. 네, 개파락은 불가피하죠. 보유하신 분들께 이제 말씀드리자면 추매를 해도 될까요? 라고 질문하신다면 추매는 하시면 안 돼요. 왜? 일단 항상 이제 추매 관련한 영상을 찍을 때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추매는 하락한 건 추매에 대한 이유가 될 수 없습니다. 하락했다고 해서 추매? 아, 그건 될 수가 없어요. 그건 내 개인적인 사정인 거잖아요. 무슨 말이냐면 주식은 항상 추가 매수를 할 때 상승이 임박했을 때 하는 겁니다. 내가 추가 매수를 함으로써 비중이 커지게 되고, 네, 내가 추매하더라도 내가 플러스인 건 아니잖아요. 뭐 마이너스 20%이신 분들이 1대1 추매해봐야 마이너스 10%이신 거고, 반토막 나신 분들이 추매해봐야 마이너스 20, 30%겠죠. 그쵸? 네, 근데 내가 추매하고 비중도 커졌는데 그때부터도 주가가 안 올라가서 계속 제자리 걸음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얼마나 후달려요. 이 주식이 안 올라가면은 나는 다른 주식을 매매할 수 없는 상황이 돼버려요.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추매는 상승 임박했을 때 하는 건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현재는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는 구간이에요. 차트도 꺾였죠. 그리고 당장 올라가자니 작년 초까지 만들어놨었던 매물층이 너무 많아요. 뒤에만 보셔도 이 꼭지점들 보세요. 지그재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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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었나 하고 이제 지지받다가 깨져버렸잖아요. 요거 다 매물입니다. 야, 이거 다 매물이에요. 이거 이 20만 원 초중반에 물려있는 사람들, 예, 요거 소화하고 올라가려면 시간이 상당히 필요한데, 근데 호실적이 나와도 소화할까 말까인데 적자를 발표해버려요. 업황도 꺾였어요. 예, 동정업종도 다 꺾였어요. 목표가는 맨날 낮춰 잡고 있고 레포트는 안 좋게 나와요. 어떻게 가겠습니까? 이거 못 가요. 지금 무조건 시간입니다. 그래서 추매는 반대예요. 나중에 이런 상황들이 어느 정도 일단락되고 해결이 되고 업황이 좀 바닥을 찍은 것 같을 때 들어가야 되죠. 가격상으로 지금 잡는 게 의미가 없어요. 이렇게 돼버리면. 무슨 말 이해되시죠? 그래서 추매는 반대이고 내가 보유한 주식을 손실 확정을 짓기 싫다, 네, 라고 하신다면은 그냥 일단 보유만 하십시오. 추매할 여력 되시면은 다른 종목 매매하시면서 업황 좋은 거 매매하시고 실적 좋은 거 매매하시고 차트 좋은 거 매매하면서 일단은 보유만 하십시오. 그게 맞는 것 같고, 업황이 바닥을 찍게 되면은 뭐 진짜 회사 말대로 하반기면 한 올해 한 중순경부터 관심 있게 보자고요. 그럼 그때 이제 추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톡방에 들어오시면은 어차피 2차전지 제가 여기서 바닥 타이밍 다 잡아드릴 거예요. 네, 엘앤에프 에코프로스를 받아온 것 같습니다. 다 잡아드릴 거니까 네, 그 혼자 매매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링크 클릭해서 놀러와 주시고요. 일단은 네, 그렇게 추매 의견은 잡아드리도록 하고, 그 다음에 문제는 이제 이렇게 되면은 신규 공략하는 개미들이 되게 많은데 절대 하시면 안 돼요. 하시게 되면은 내일 뭐 낙폭과대가 나오게 되면은 낙폭과대에 대한 어떤 신규 공략 하시고 내일 뭐 내일이나 모레 이렇게 하루 이틀 차로 단타 쳐버리는 끊어버리는 그런 매매를 하실지 모르겠는데 그거 말고 그냥 지금 사갖고 장기 투자한다 그러실 필요는 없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지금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여러분들께서 보셔도 이 엘앤에프라는 차트는요, 보시면은 여기가 제일 많이 머물러 있어요. 1년이 넘잖아요. 거의 2년 가까이 됩니다. 그 전에는 이렇게 내달리는 구간이었죠. 여기서 보시면 지그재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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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단 교접하다가 돌파를 했는데 돌파한 순간은 요거밖에 안 돼요. 결과적으로 이게 깨져버렸고 다시 여기서 지지 테스트하다가 깨져버린 거라고요. 결과적으로는 여기가 매물층이 제일 두꺼워요. 네, 제일 두껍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소화하려면 말씀드린 것처럼 뭐 업황도 좋아야 되고 실적도 좋아야 되고 회사 차원에서 주가 부양책 같은 거 내놓으면 너무 좋고 무상증자 같은 건 말이죠. 막 그러면서 가주면 나이스 하겠는데 예, 지금 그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이거 어차피 못 뚫어요. 이 네모pan 이 구간을 뚫으려면은 그만큼 상응하는 호재가 등장해야 되는데 현재로서는 기대하기 힘들죠. 네, 그래서 저는 여기서 시간이 걸릴 것이기 때문에 이 안에서는 일단은 exit, 네, 탈출하시거나 아니면은 아무 대응하지 말, 추매하지 말고 이 안에서는 의미가 없어요. 추매해봐야 시간만 걸립니다. 가는 척하다 다시 일단 박스 아래로 내려올 거기 때문에 예, 여기서는 추매하지 마시고 추매 여력 되시면은 제가 좋은 정보 소개해드릴 거니까, 아니 영상에도 올려드린 거 많잖아요. 제 거 유튜브 영상 재생 리스트 보시면은 관심 종목 리스트라고 있어요. 거기 있는 종목만 매매하셔도 이거 추매하는 것보다 훨씬 나으실 겁니다. 네, 참고해 주시고 대응 잘 하셔갖고 네, 수익 잘 나는 개인 투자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추가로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